송구영신 예배 드린 지가 엊그저께 같은데 벌써 오늘 송년주일을 맞습니다. 세월이 너무나 빨라요. 엄청 빨리 돌아가요. 정신 바짝 차리고 나아가야 돼요. 오늘은 한번 올해를 뒤돌아봤습니다. 저도 얻은 게 있어요. 노동부에서 주는 직업훈련 인재개발원 교사 자격증 1급도 취득하고 너무 좋았어요. 또 큰 탈 없이 여기까지 왔고, 올해 사람이 얼마나 많이 죽었어요. 이스라엘은 2만 명 죽었다고 하잖아요. 우크라이나도 막 수없이 죽고. 그런데 우리는 이렇게 평안하게 여기 또 왔고, 그런 것들이 하나님의 은혜인 것 같아요. 그죠? 병들지 않고 큰 대가 없이 지나갔던 것들. 또 이렇게 꿈도 있잖아요. 꿈도. 하나님 은혜예요. 올해 자동차 키 뭉치를 잊어버렸어요. 머리가 하얘요. 근데 찾았어요. 전화번호가 1000개가 넘게 있는 핸드폰을 부평역에서 잊어버렸는데 정신이 하나도 없어요. 하나님이 또 찾아줬어요. 또 엊그저께는 또 많은 자료가 들어가 있는 외장하드를 잊어버렸는데 또 그것도 찾았어요. 다 하나님 은혜 같아요. 은혜. 그래서 우리는 항상 감사하고, 올 한해를 참 뒤돌아보세요. 과거를 뒤돌아봐서 상처 줬던 건 다 잊어버리고 또 좋은 것은 가슴에 심어서 내년도에 또 크게 발전시키기를 바랍니다. 우리 찬양 한 장 하나님께 드리고 하나님 말씀 듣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2023년도 365일을 하나님 은혜 가운데 잘 보내고 또 마지막 날 송년 예배를 주님께 드릴 수 있도록 건강 주시고 물질 주시고 환경 주심을 감사합니다. 우리 하나님 기뻐 받으시는 예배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제 또 2024년을 허락하심을 감사합니다. 아버지 은혜를 잊지 않게 하시고 저항할 수 없는 주님의 사명 잘 감당함으로 마지막 때에 귀한 하나님의 은혜를 받아 누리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주는 우리의 예배가 주님 기뻐 받으시는 아벨의 제사가 되게 하시고 주의 기름 부으심과 주의 은혜와 은총이 임하게 하여 주옵소서. 병든 자는 치료함 있게 하시고 간구하는 자는 응답 있게 하시고 두드리는 자는 열림 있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저는 본문 말씀을 가지고 과거를 기억하라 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인생을 살다 보면 커다란 돌멩이 같은 문제를 만나기도 합니다. 또 그런가 하면 징검다리처럼 디딤돌을 만나기도 합니다. 우리는 신앙이기 때문에 만남의 축복이 있어야 돼요. 도움의 손길이 있어야 돼요. 그리고 늘 성령님의 인도하심이 있어야 돼요. 그러나 걸림돌도 디딤돌이 될 수 있고 디딤돌도 무용지물이 될 수 있습니다. 따지고 보면 돌은 돌인데 그런데도 어떤 사람은 걸림돌이라고 하고 어떤 사람은 디딤돌이라고도 합니다. 삶에서 만나는 장애물을 불평과 원망의 시선으로 보는 것과 나의 재기와 도약의 발판으로 삼는 것은 천지의 차이가 있습니다. 사람을 꿈꾸는 양 두 마리가 있습니다. 그 양들은 하나님에게 사람이 되려고, 사람이 되게 해달라고 빌었습니다. 근데 그 신은 양이 사람이 되게 하기로 작정을 하고 이렇게 말합니다. 산꼭대기에 숨겨놓으면 약을 찾아 마시면 사람이 될 수 있단다. 두 마리 양은 산꼭대기를 향해서 열심히 달려갑니다. 며칠 후 한 마리 양이 하나님을 찾아와 항의합니다. 신이시여, 왜 그 좁은 길에 커다란 돌멩이를 놔뒀습니까? 그 걸림돌 때문에 도저히 산을 오를 수가 없었습니다. 그때 사람이 된 양이 나타났습니다. 그래서 그 양이 사람이 된 양에게 묻습니다. 넌 도대체 그 커다란 돌멩이를 어떻게 피하고 넘어갔니? 그러자 그 양은 머리를 갸우뚱 갸우뚱 하면서 걸림돌이라니? 그곳에는 디딤돌밖에 없었어. 우리 인생도 수많은 디딤돌, 걸림돌을 만나게 됩니다. 인류의 역사에 있어서 위대한 사람은 누구나 커다란 시련을 겪습니다. 우리가 잘 아는 김대중 대통령도 그렇고 또 예수님도 그렇고 또 위대한 이순신 장군도 그렇습니다. 실패와 실수를 거듭 만나기도 합니다. 그럴 때마다 그들은 절대 실망하지 않고 낙심하지 않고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그 걸림돌을 디딤돌로 삼았습니다. 온실에서는 거목이 자라지 않습니다. 토마스 칼라일은 이렇게 말합니다. 길을 가다가 돌이 나타나면 약자는 그것을 걸림돌이라고 합니다. 그러나 강자는 그것을 디딤돌이라 말한다. 새해가 밝아옵니다. 여전히 걸림돌과 디딤돌은 우리 앞에 있습니다. 모든 돌을 걸림돌이 아니라 디딤돌로 삼아 도전해야 됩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우리는 능히 그 돌을 디딤돌이 되게 할 수가 있습니다. 성공하여 미래가 주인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은 올해 마지막 주일인 송년주일입니다. 미국의 뉴올리언스 툴란대학교의 에밀리 하빌 박사팀이 4,865명이 40대 여성을 대상으로 어린 시절 좋지 않는 기억이 어린이 돼서 어떠한 영향을 미치는지를 조사했습니다. 그 결과 가정폭력이나 경제적인 문제로 불행한 기억을 오랫동안 가지고 있는 사람은 스트레스로 자리잡아 여성의 면역력이 약해져 평균 수명이 짧았다는 결과를 나타냈습니다. 또 한편 미국 오하이주립대 연구팀에 따르면 어린 시절의 불행한 기억은 7년 또는 15년 정도의 수명을 단축시키는 것으로 보인다고 연구 결과를 내놨습니다. 과거의 나쁜 기억은 우리 몸속에 독소를 만듭니다. 그러나 좋은 기억은 우울이나 불안을 씻어줍니다. 나쁜 기억은 모두 버리고 좋은 기억만 가지고 새해를 맞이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부탁합니다. 하나님께서는 고난 후에 복을 주십니다.
우리에게 까닭없이 이유 없는 복은 없습니다. 신명기서는 하나님의 계획에 따라 이스라엘 백성들이 40년 광야 생활을 끝날 때 주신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목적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젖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 땅에 들어가도록 인도하시는 것입니다. 좋으신 하나님입니다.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잘 살고 번성하며 먹을 것에 모자람이 없다고 약속하시는 것입니다. 한 가지 꼭 명심해야 될 것은 광야 40년 동안 당했던 어려운 그 시절들을 반드시 기억하라는 것입니다. 광야 40년 길을 걸을 때 하나님께서 지켜주시고 그리고 보호하신 일을 절대 잊지 말고 기억하라고 신신당부하십니다. 하나님은 40년 동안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광야에서 고난의 길을 걷게 하신 이유를 오늘 말씀하십니다. 첫째는 고난을 통해서 그들을 낮추시고 시험을 통해 말씀에 순종하는지를 확인하기 위함입니다. 다음으로 만난을 통해 떡만 먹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으로 사는 줄을 알게 하시려고 고난을 주었다고 말씀하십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광야 40년간 고난 앞에서 원망하고 불평하다가 재앙을 당하고 그들 1세대 200만은 모조리 여호수아와 갈렙을 빼고는 다 광야에서 죽음을 맞습니다. 약속하신 가나안 땅을 주실 걸 믿고 그곳에 들어가서 옥토를 주신 하나님을 찬송하라고 오늘 이사야 선지자는 말하고 있습니다. 주님 앞에 겸손히 행하는 자가 높임을 받습니다. 우리 2절 말씀을 함께 읽습니다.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 40년 동안 네게 광야의 길을 걷게 하신 것을 기억하라. 이는 너를 낮추시며 너를 시험하사 네 마음이 어떠한지 그 명령을 지키는지 지키지 않는지 알려 하심이라. 하나님 앞에서 겸손히 행하는 것과 교만하고 고집스럽게 행하는 것의 차이는 엄청나게 큽니다. 하나님 교만한 자를 결코 용납하지 않습니다. 목사님도 잘한다 잘한다 하면은 교만해져요. 그게 정말 나도 모르게 옆에서 칭찬하면 교만해지더라고요. 그리고서는 연락이 안 와요. 왜 연락이 안 올까? 왜 연락이 안 올까? 내가 전화해보면 이번에는 안 됐습니다. 그러는 거예요. 교만은 얘기를 해줘야 돼요.
성경은 교만은 패망의 선봉이요 넘어짐의 앞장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너무나도 명확하고 정확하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예레미야 선지자도 에돔 족속을 향해 이렇게 말합니다. 네 마음의 교만이 너를 속였도다. 그들의 교만을 꾸짖으시며 심판을 예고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교만한 자가 하나님 앞에 결코 설 수가 없습니다. 그렇지만 그 마음이 겸손하여 스스로 자신을 낮추어 행동하는 자에게는 하나님은 생각지 못한 은혜와 사랑을 베풀어 주십니다. 그를 높이시고 영광스럽게 하십니다. 진실로 겸손이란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당연히 취해야 될 자세입니다. 하나님의 마음을 움직여 긍휼히 여기심을 입는 방법이 되기도 합니다. 이게 참 이 교만이라는 것이 나도 몰라요. 내가 살아갈 때 내가 나오고 내가 했으면은 그것은 교만인 거예요. 모든 것들이 하나님의 은혜, 하나님의 도우심, 성령님의 은혜라고 우리는 입술이 훈련이 돼야 돼요. 하나님은 겸손한 자를 긍휼히 여기시며 들어 사용하십니다. 하나님은 교만한 자를 내치시며 겸손한 자를 높이십니다. 그러므로 우리의 삶에는 언제나 겸손함이 녹아 있어야 합니다. 하나님을 대할 때는 물론이요, 사람을 대할 때에도 겸손을 잃지 말아야 합니다. 우리는 사도 요한이 환상을 보았을 때 나타났던 하나님 보좌 주위에 24장로들이 자기들의 면류관을 보좌 앞에 놓고 경배하는 겸손한 장로들이었음을 우리는 기억해야 됩니다. 우리들도 영원한 멸망에서 구원받은 자로 겸손을 늘 잃지 말아야 할 것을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잠언 16장 19절 말씀입니다. 겸손한 자와 함께하여 마음을 낮추는 것이 교만한 자와 함께하여 탈취물을 나누는 것보다 나으니라. 다음으로 고난 앞에 원망하고 불평해서는 절대 안 돼요. 나 힘들어요. 나 안 돼요. 나는 못해요. 하나님이 그 말을 듣고 내 귀에 들린 대로 그 사람은 안 써요. 이스라엘 백성들 중에 많은 사람들이 고난을 주는 이유를 몰라서 원망하고 불평하다가 그들 1세대는 모조리 여호수아와 갈렙을 제하고는 광야에서 쓸쓸하게 죽음을 당했던 것입니다. 미국의 한 불신자 농부가 교만한 마음으로 기독교 잡지에 다음과 같은 투고를 냈습니다. 나는 하나님도 모르고 예수님도 모른다. 그러나 나는 작년에 파종해서 여름을 무사히 넘겨 가을에 풍성한 수확을 거두었습니다. 내 수확은 이웃에 사는 기독교인보다 엄청나게 많습니다. 많이 거둔 나는 믿지 않는 사람이요, 작게 거둔 사람은 기독교인이 말입니다. 하나님을 믿지 않아도 나는 많은 수확을 했습니다. 그 투구를 받은 잡지사의 주필은 그 농부에게 이렇게 답글을 보냈습니다. 하나님은 가을에 결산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가진 것을 결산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당신의 믿음을 결산하십니다. 우리들도 감당하기 어려운 고난이 올 때 기도해서 능력을 받아야 됩니다. 원망과 불평을 기도로 이겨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마지막으로 하나님께서 과거에 주신 모든 고난을 기억해야 됩니다. 내가 옛날에 바다에서 근무했어요. 근데 배 타고 근무하는데 심심하니까 낚시를 해요. 다른 고기를 잡아놔도 안 먹어요. 근데 망둥어는 지 살을 잘라가지고 미끼를 쓰는데 그 미끼를 먹고 또 올라와요. 정말 망둥어, 잊어버리는 고기라서 망둥어라고 해요. 우리는 과거에 하나님이 베풀어줬던 그 고통과 고난을 잊어서는 안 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모세의 권면대로 과거에 베풀어 주신 하나님의 도우심을 기억하면서 살기로 결단합니다. 성도에 대한 하나님의 징계는 하나님 사랑의 또 다른 면입니다. 5절 말씀을 우리 함께 읽습니다. 너는 사람이 그 아들을 징계한 것 같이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를 징계하시는 줄을 마음에 생각하고. 사실 징계나 체벌은 누구나 다 싫어합니다. 범죄했을 때라도 무서운 징계보다는 가벼운 꾸지람을 듣고 싶어합니다. 심지어는 그러한 가벼운 꾸지람조차도 듣고 싶지 않은 것이 솔직한 마음입니다. 그러나 그렇다고 하여 죄를 범했을 때까지 징계 대신 칭찬하고 그리고 격려를 한다면 그건 죄범한 자를 악한 길, 멸망의 길로 몰아가는 일이 되고야 말 것입니다. 인천 구치소에서 일어났던 일이에요. 이 아이가 아빠가 없는데 엄마가 아이를 키우니까 불쌍하잖아요. 그래서 무슨 짓을 해도 착하다, 이쁘다 그러는 거예요. 애가 초등학교 들어갔어요. 그 어렸을 때의 습관이 계속 남아서 좋은 노트가 있으면 그걸 가지고 와요. 그 엄마가 꾸지람 해야 하잖아요. 아유 이쁘다, 참 잘했다 칭찬해 주는 거예요.
이 아이는 이렇게 무엇을 해도 도둑질해도 엄마가 잘했다 칭찬하니까 잘하는 줄 알아요. 고등학교 갔어요. 또 그 짓을 해요. 도둑질하고 좋은 핸드폰 있으면 가져오고 그때마다 칭찬을 해요. 이제 20살이 돼서 성인이 됐어요. 그걸 성인이 됐는데 누가 이쁘다고 하나요? 곧바로 잡혀서 구치소에 갔어요. 엄마가 면이 왔어요. 이 아이가 구치소 가면은 정말 심각해요. 엄마가 면이 오니까 엄마 왔어? 엄마 가까이 와봐. 그 아들이 오라니까 가죠. 그래서 엄마 혀 내려봐. 그 혀를 내니까 혀를 꽉 물었어요. 그래서 막 피가 질질질 흐르는데 그게 KBS 9시 뉴스, SBS 다 나왔어요. 그러면서 이 아이가 하는 말이 혀를 물어서 피를 흘리는 엄마한테, 엄마 왜 나한테 어렸을 때부터 도적질하고 이런 거 노트 가져오면은 혼내주지 않고 잘했냐고. 어? 나는 엄마가 이런 물건 가져오고 노트 가져오고 핸드폰 가져오면 칭찬받고 싶어서 그걸 했다고. 엄마 때문에 내가 이 구치소에 왔다고. 우리는 잘못된 것에 대해서는 반드시 알려줘야 됩니다. 그게 사랑하는 거예요. 그 아이가 바로 서게 하려면 그 아이가 무엇을 잘못했는지 분명한 징계를 해야 됩니다. 범죄한 자라도 그와 나와 아무런 상관이 없다면 그를 징계할 이유는 없습니다. 징계란 분명 사랑의 또 다른 표현입니다. 지혜로운 성도라면 하나님의 징계의 손길이 임할 때 그것을 통하여 미움이 아닌 사랑을 발견할 수 있어야 됩니다. 매를 맞으면서 고통스러워하는 자녀를 볼 때 자신의 마음이 찢어질 듯 아프지만 그 아이의 장래를 위해 사랑의 매를 아끼지 않는 부모의 심정이 바로 성도를 징계하는 하나님의 마음을 깨달을 수가 있습니다. 우리는 그 징계에 대해서 감사한 마음을 가져야 됩니다. 하나님 징계의 손길이 여러분에게 임하게 있다면 낙심하거나 불평하는 대신에 그 징계가 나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이요 또한 하나님의 자녀가 됨을 증거하는 것임을 기억하고 감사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것이 징계받는 자의 바른 자세인 것입니다. 히브리서 12장 6절 말씀입니다. 주께서 그 사랑하는 자를 징계하시고 그가 받아들이시는 아들마다 채찍질 하였음이라 하셨으니, 1, 2대학을 졸업한 두 명의 엘리트 사원이 모 회사에 같이 취직했습니다. 그들은 부푼 마음으로 회사에 첫 출근을 합니다. 그런데 그들에게 주어진 첫 번째 임무는 어렵고 힘든 일이 아니라 엘리베이터에서 손님들을 안내하고 설명하는 일이었습니다. 그들은 내심 불만스러웠습니다. 그래서 그래도 자기신들이 서울대를 나온 일류 엘리트인데 하잖아 보이는 일을 맡기니 정말 불만스러웠습니다. 그래서 한 사람은 원망하고 불평하면서 자기에 맞는 일자리를 찾아간다면서 사직서를 냈습니다. 그러나 또 한 사람은 달랐습니다. 사장님께서 무엇인가 뜻이 있겠지 그러면서 인내하고 엘리베이터에서 그 일을 계속 안내하는 일을 했습니다. 엘리베이터를 타고 안내를 하는 와중에 손님들이 무엇이 나쁘고 무엇이 좋고 그리고 매장에 몇 층으로 주로 가는지 이런 손님들의 특성을 발견할 수가 있었습니다. 아침에 회의를 할 때 그러한 내용들을 상세하게 이 지휘부에 전했을 때 그 지휘부는 그 직원의 말을 듣고 바로바로 고치고 개선하자 그 백화점에 손님이 느는 거예요. 매출이 늘어가는 거예요. 그래서 그 공로가 그 신임 직원이라는 말을 듣고 그 신임 직원에 칭찬을 해주며 계속해서 승진합니다. 승진에 승진을 거듭해서 결국은 부사장의 자리까지 일어나게 됩니다. 처음에 주어졌던 일이 하자는 일이었지만은 그러나 그는 사장님의 깊은 배려를 생각하면서 자기가 맡은 일에 최선을 다했을 때 그 회사의 최고 경영자의 자리에 오르게 됩니다. 그래서 결국은 인생의 아름다운 열매를 맺게 됩니다. 이게 실화예요. 살다 보면 내가 원하지 않는 험한 광야의 길을 또는 내가 원하지 않는 다른 길을 걸어갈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거기에 하나님의 선한 뜻이 있음을 알아야 합니다. 나는 많은 사람들로부터 형제나 우리 가족으로부터 많은 소리를 듣습니다. 이제 목회 그만하라고, 이제 그 자리를 떠나가라고. 그러나 여기에 하나님의 선한 섭리가 있음을 알아야 됩니다. 이곳은 너무나 어려운 사람들이 많습니다. 그리고 이동인구가 많고 이방인들이 많습니다. 나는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까지 내어주신 하나님이 사랑하는 자에게 의미 없는 시련을 허락하시지 않는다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험한 광야로 인도할 때 하나님의 배려가 반드시 있습니다. 한 해를 보내면서 그동안 지켜주신 그리고 하나님이 베풀었던 은혜를 기억하면서 앞으로도 지켜주실 줄 믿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말씀대로 고난을 기억하면 약속하신 복을 주겠다고 오늘 신명기에서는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께서 과거에 베풀어 주신 도움을 기억하자 가나안 땅을 정복하도록 우리 하나님은 도와주셨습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먼저 하나님께서 고난 후에 복을 주시겠다고 약속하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하나님께서 주신 고난에 대해서 원망하고 포기하고 좌절해서는 안 됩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과거에 주신 모든 고난을 기억하며 살아갈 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예비한 하나님의 풍성한 은혜가 임합니다. 젖과 꿀이 흐르는 복이 임합니다. 흔들리지 말고 낙심하지 말고 하나님의 뜻을 잘 묵상하고 그리고 과거의 고난을 기억하면서 2024년을 준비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합니다.